아이유 영상에 후원해주신 마틴 폴드만님, 우주소녀 영상에 후원해주신 엘프님, 사나 영상에 후원해주신 최창엽님 감사합니다. 사슴 같은 눈망울에 에베레스트 같은 콧대, 첫사랑 기억 조작 제대로 해주는 교회 오빠 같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성가대까지 한 교회 오빠인데다 이름마저도 성서에서 따온 조슈아, 여호수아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 조슈아, full name은 조슈아 지수홍, 홍지수라고 불리는 middle name은 한글명 내지는 애칭이지 본명이 아니라고. 고등학교 때 이민 오신 부모님 덕에 한국계 미국인 이 세로 태어난 곳은 캘리포니아, 자란 곳은 로스앤젤레스. 미국에서 어머님의 직업은 한의사. 가끔 지어서 보내주신 한약을 먹기 싫어서 화분에 버렸더니 화분이 폭풍성장했다고. 부모님의 영향으로 미국에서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다녔다고 하는데 그곳에서 시작된 슈아의 음악 인생. 초등학교 때부터 성가대의 단원으로 활동하며 기타의 음색에 반해 중학생 때에는 교회와 인터넷을 통해 기타 연주법 독학. 이 영향으로 지금까지도 뛰어난 기타 실력을 가지고 있어 세븐틴 내의 어쿠스틱 편곡을 담당. 세븐틴 믹스테이프 속 어쿠스틱 편곡, 애프터스쿨의 너 때문에, 타이틀곡 아낀다, 만세 아주 나이스는 슈아의 작품 때문에 롤모델도 기타 치며 노래하는 게이브 본독. 어렸을 적에는 교회에서 스무 명 앞에서 공연할 때에도 떨려했던 조용하고 부끄러움 많으며 어른스러웠던 성격의 소유자. 그래서 생긴 별명이 세븐틴의 젠틀맨 교회 오빠. 분명 데뷔 초속에는 젠틀맨 캐릭터였는데 세븐틴 티비에 들어온 지 일주일 만에 물구나무 서기를 하고 신문지로 옷 만들어 입고 춤추는 것을 보면 네, 그래도 팬들인 캐럿들에게는 젠틀합니다. 다래끼에 걸려도 팬사인회에서 팬과 눈 마주치려고 안대를 안 쓸 정도로요. 연습생 생활 도중 항상 밝은 도겸과 승관을 보고 닮고 싶다고 생각해 자연스럽게 사교적인 성격으로 변했다는 조슈아. 구 젠틀맨 현 세븐틴에게 물든 장난꾸러기. 평소 임기응변에 강하고 센스가 좋은 편. 그 덕에 N행시 장인이라는데 세븐틴의 언어유희 천재 원우와 함께 말장난 개그를 잘한다고. 세븐틴 멤버들 증언에 따르면 사석에서 제일 웃긴 멤버는 조슈아. 세븐틴 이 주년 브이라이브에서 수여된 반전상의 주인공. 젠틀한 이미지와 달리 짓궂은 장난을 친다는 게 이유. 취미는 가끔 멤버들 등이나 엉덩이 때리기, 손자국 남기고 도망가기, 장난꾸러기에 낯도 안 가려서 개구장이면서도 화 한번 잘 내지 않는 다정한 sweet man. 멤버들의 이야기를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차분히 이성적으로 대응할 줄 아는 세븐틴 내 가장 이성적인 멤버. 막내 디노가 슈아에게 물싸대기를 시원하게 날릴 정도로 형라인이지만 친구처럼 지내는 real American 스타일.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제이의 J여서 그런지 세븐틴 내에서 가장 깔끔한 멤버로 정리정돈과 청소에 능하다는데 청소를 한번 시작하면 걸리는 시간은 삼십 분 이상. 멤버 우지에 의하면 방이 호텔같이 하얗고 깔끔하다고. 세븐틴에서 가장 이상적인 멤버지만 의외로 즉흥여행 매니아. 당일에 비행기표를 잡아서 바로 해외여행을 가는 것이 우지에게 발각된 것만 세 번 이상. 미국인이라 영어에 능숙해 해외 활동할 때에는 버논과 함께 언어 통역의 주축이 되어 멋지게 영어 인터뷰를 하는 조슈아. 영어만 잘하는 게 아니라 영어, 한국어, 스페인어, 일본어, 중국어 총 다섯 개 국어 구사자. 한국어는 이제 완벽.
스페인어는 고등학교 때 일 년 반 정도 학습했고 일본어는 애니메이션으로 공부했다는 언어 천재. 한의사이신 어머님과 회사 운영자이신 아버지를 보며 비즈니스맨의 꿈을 키우면서 고등학교 때 공부하던 것은 경영학. 그러나 고등학교 십일 학년 당시 코리아타운 페스티벌 장터에 놀러갔다 플레디스 관계자의 눈에 띄어 캐스팅. 사실 이때까지 케이팝에 대해 자세히 모르고 관심이 없었다는 건 안 비밀. 오디션을 보고 한국에 오기 전 감량한 몸무게는 무려 십 킬로그램. 슈아는 이때가 가장 뿌듯한 순간이라고 하네요. 아마 이 이후로 계속 쭉 운동을 열심히 했는지 한국에 온 이후로 이천십팔 년까지 유지한 극도로 마른 체형. 연습생 당시 같은 팀 버논이 뽑은 가장 몸 좋은 형. 지금은 헬스 장인의 근육질 몸매에 단단한 체격으로 각종 스포츠를 섭렵할 것 같은데 의외로 취향에 맞지 않는 운동은 축구와 농구 같은 일반 구기 스포츠. 대신 즐기는 스포츠는 번지점프, 패러글라이딩, 클라이밍 등 익스트림 스포츠. 그 중에서도 슈아의 one pick은 자전거. 멤버들 피셜로는 거의 차와 같은 속도로 달리며 오르막에서도 속도가 줄지 않는다고 합니다. 바깥에서의 생활을 즐기는 것 말고 혼자 있는 것도 즐길 줄 아는 슈아. 그러나 신기하게도 게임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어 멤버들과 게임할 때에 친구 추가조차 하지 못할 정도의 컴맹. 시작한 지 이 초 만에 죽는 게임치. 그래서 슈아가 만든 게임 아이디는 초보. 이천이십 년 코로나의 여파 때문인지 숙소에 머무는 시간이 늘며 푹 빠진 취미 중 하나는 비즈공예. 슈아가 직접 만든 비즈공예품은 이천이십 캐럿랜드에서 차고 나온 직접 만든 목걸이와 브이앱에서 Your Choice를 주제로 만든 비즈 팔찌. 원래는 도예를 배우고 싶었지만 접근성이 떨어져서 대신 붙이게 된 취미라고 하네요. 가죽공예, 뜨개질, tufting 등에도 관심을 가질 정도로 손재주가 좋은 슈아. 또 다른 취미인 영화 감상은 혼자 하는 편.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 메이트를 꼽자면 도겸. 공포영화는 겁먹지 않고 잘 보는 편이고 눈물 펑펑 쏟은 영화는 칠 번 방의 선물이라고 합니다. 투니버스 주크박스인 세븐틴의 영향을 받아 애니메이션과 만화, 판타지도 즐겨본다고. 학창시절 가장 좋아했던 과목이 영어였던 만큼 판타지 소설 같은 문학도 즐겨본다는데 그중 one pick은 해리포터와 트와일라잇. 조슈아의 해리포터 기숙사로는 그리핀도르, 트와일라잇에서는 제이콥 파. 요리도 즐길 줄 아는 요생남 조슈아. 요리 방송을 보는 것도 직접 요리를 하는 것도 먹는 것도 모두 좋아하는 세븐틴 요리 top 멤버. 가장 잘할 수 있는 음식은 토마토 파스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한우, 회, 산낙지, 곱창, 선짓국, 오징어 젓갈. 미국에서 왔지만 입맛만큼은 이십칠 년 토종 한국인. 그래도 그중 하나의 음식만 먹을 수 있다면 스테이크, 그리고 파스타 역시 포기할 수 없다고 하네요. 아메리카노를 즐겨 마시는 얼죽아파. 아아를 제외한 음료 one pick으로는 바닐라 쉐이크와 아침 햇살과 같은 달달한 음료. 음료뿐만 아니라 단 것과 초콜릿을 엄청 좋아하는데 초콜릿송을 만들어서 부를 정도라고. 그 중에서도 최애는 트윅스, 차애는 키캣. 과자 역시도 달달한 꿀꽈배기, 조청유과, 아이스크림 맛은 바닐라, 딸기, 쿠앤크, 케이크는 당근 케이크와 치즈케이크, 안 좋아하는 케이크는 생크림 케이크, 싫어하는 음식은 가지, 생조개. 술이 몸에 받지 않아 소주와 맥주는 즐겨 먹지 못하지만 숙소방에 와인 냉장고를 갖고 있을 만큼 와인 애주가. 선호하는 와인 맛은 드라이하고 묵직한 와인, 화이트보다는 레드와인, 민트초코 논쟁에서는 희한하게도 반민초이지만 인싸가 되고 싶어하는 노력형 민초파. 이처럼 유행에 잘 탑승하는 슈아, 최준과 같은 최신밈 완전 정복, 우레탄폼 거울과 같이 최근 유튜버들 사이에 유행하는 테마도 줄줄 꿰고 있는 인싸 재질. 조슈아에게 세븐틴이란 가족이자 꿈, 그리고 미래. 혼자서 한국에 왔기 때문에 슈아에게 멤버들은 정말 가족같이 소중한 존재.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세븐틴으로 사는 매일매일. 세븐틴이 연결됐다고 느낄 때는 쉴 때마저도 멤버들과 함께하는 시간들, 쉴 때에도 함께 있다 보면 새삼 든든해져 행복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슈아의 가족, 꿈, 미래이자 행복, 세븐틴. 세븐틴과 함께 평생을 할 수 있는 슈아의 미래를 만들어주기 위해 만천하에 이 영상을 공유해서 모두가 슈아의 매력에 빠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여기까지 세븐틴의 비주얼 prince, 젠틀맨, 조슈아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나오지 않은 슈아에 대한 재미있는 정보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또한 더 알고 싶은 아이돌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과 이메일로 신청해주시고요. 케이팝 팬들이 같이 이야기하며 놀 수 있는 커뮤니티를 운영 중이니 상세 설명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